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씨이오 멘토 박경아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매출 어떻게 가고 계세요? 아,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시기가 왔잖아요. 그 즈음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일샵 비수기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매출을 올릴 수 있는지 이백 퍼센트 매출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사월 달이 됐으니까요. 이제 막 이렇게 워밍업 다 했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지났잖아요. 아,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한 육 개월, 삼 개월 이 정도 이제 어떻게 내가 이 매출을 가지고 만들어 나가야 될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인사이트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매출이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지 매출이 만들어질까요? 너무나 쉬운 질문이기도 한데 막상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대답을 못 하세요. 자, 첫 번째, 객단가를 올려야 됩니다. 여러분, 객단가. 여러분들 지금 이 말씀 들었자마자 여러분들 매장의 객단가가 얼마인지 파악이 되시나요? 자, 두 번째, 방문 객수를 늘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난달에 얼마, 몇 명의 매장의 고객이 우리를 찾아왔는지 혹시 방문 객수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아마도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는요, 방문율이에요. 그 오셨던 고객들이 얼마나 자주 우리 매장에 또 방문을 해주시는지, 이건 바로 단골 고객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골 고객들이 얼마만큼 우리 매장에 자주 오시는지 여러분들 그걸 파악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객단가, 방문 객수, 그 다음에 재방문율, 제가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렸거든요. 그럼 이걸 순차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매출을 객단가를 업시킨다고 했었잖아요. 객단가 업시켰을 때 요런 사례들 제가 매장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으니까 사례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사월 달에 뭘 하기로 계획을 세웠냐면은요, 속눈썹 영양제하고 세럼을 구매한다. 그래서 두 개를 세트로 구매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속눈썹 펌을 일 회 무료로 해드리는 그런 프로모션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든 이유는 고객들한테 저희가 속눈썹 펌을 한번 경험 마케팅을 하게 해주고, 그리고 그거를 횟수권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도록 횟수권으로 객단가를 높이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회원으로 유치를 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모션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기대됩니다. 사월 달에 어떻게, 어, 그 고객들이 만들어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여름 시즌이 되거나 라고 하면은 발각질은 무조건 하게 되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걸 여러분들이 여름에만 발을 한다라는 고객들의 고정관념을 여러분들 스스로 깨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각질을 했었을 때 발 케어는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거나 아니면 무료로 해준다거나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발각질 하는 거하고 발톱 케어하는 거 혹은 발제라는 거를 세트 상품으로 묶어서 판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 그래서 한 가지 품목에만 매달리지 마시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하다가 고객님한테 두 개를 세트를 묶어서 동시에 하실 수 있도록 그런 세일즈 기법을 쓰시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 있어요. 여러분들이 매장에서 이달의 아트는 무조건 다 만드시잖아요. 그럴 때 이달의 아트만 만들지 마시고요. 제가 여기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가 자석젤 아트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요 자석젤을 이런 아트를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이달의 아트처럼 만들거나 아니면 따로 독립시켜서 자석젤 아트만 만들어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선보이는 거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이 자석젤 했었을 때 우리가 이달의 아트 했었던 것보다 훨씬 더 시간은 적게 들고 우리가 매출은 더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런 아트 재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하셔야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저희가 파우더, 이렇게 파우더 아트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름에 그 다음에 지금 잔잔하게 나 원톤만 그냥 바를 거야 라고 하는 고객님들, 정말 스킨젤만 바르시는 고객님들에게 저희가 객단가를 올리기 위해서 거기에 그라데이션, 글리터 그라데이션, 파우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자석젤, 그 다음에 한두 개씩 이렇게 올려져 있는 스톤 아트. 여러분들 혹시 맨 아래쪽에 있는 거 보이실까요? 이게 바로 이따가 제가 단골 고객들 유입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단골 고객들이 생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고객님한테 미리 얘기하는 거죠. 고객님 생일이 언제세요? 그러면 아, 나 오월. 어, 그럼 다음 달? 고객님 다음 달에 오월은 일, 이, 삼, 사, 오. 아, 이게 탄생석이에요. 다음 달에 오월 달에 오시면 저희가 요렇게 탄생석 아트를 해드릴 거예요. 라고서 미리 고객님들한테 해드리면 고객들이 오월 달에 기억을 하고 올까요? 안 올까요? 옵니다. 옵니다. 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것들도 단골 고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런 거 있어요. 우리 매장만의 시그니처 아트만 구성을 해놓는 거예요. 시그니처 아트 구성할 때 저희가 사월 달에, 그 다음에 오월, 그 다음에 또 가을 되면은 웨딩 시즌 있잖아요. 그럴 때 웨딩 아트만 여러분들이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던 거 있을 거예요. 저희가 사월에 어떻게 이벤트를 했냐면 웨딩 드레스를 입혀드립니다 라는 이벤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웨딩 드레스에 어울리는 만한 웨딩 아트, 아주 기초적인 거 웨딩 칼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미리 저희가 준비를 해 놓는 거죠. 준비를 해 놓으면 고객님께 결혼하신 고객님들한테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엄청 좋아하세요. 막 웃으면서 또 옛날 회상을 하시겠죠. 네, 그런 어떻게 보면은 이야기거리들을 만들어 주면서 저희가 고객들을 자연스럽게 아트로 유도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오마카세 아트, 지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웨딩 네일 아트, 그 다음에 또 지금 이제 지난 삼월 달에 새학기 막 되면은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학부모님들이 새학기 되면은 서로 학부모 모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학부모 모임 갈 때 나 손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아트들, 아주 잔잔하게 그런 아트들만 만들어 놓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새학기 됐잖아요. 그러면은 틀림없이 소개팅이 이루어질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학생들한테 소개팅 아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힐링 아트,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뭐, 어떤 거 만들었었냐면 엠비티아이별로 아트를 만들었었어요. 좀 신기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저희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거기에 이름을 붙여서 고객들한테 선보이느냐에 따라서, 아, 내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에스티제이거든요. 이에스티제이들은 이런 이런 아트들이 잘 어울려요 라고서 했을 때 고객들이 호기심이 갈까요? 안 갈까요? 갑니다, 여러분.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의 어, 엠비티아이별로 나의, 나의 아트는 어떻게 되어져 있지? 궁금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만들어 놓으셔서 고객님들한테 선보인다라고 하면 분명히 고객님께 흥미와 재미를 유발시키면서 매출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객단가 상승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업그레이드 회원권 뭐 이런 것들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 반디인하우스 예를 사례를 하나만 좀 들어볼게요. 저희는 아, 사월 일일 네일데이 있었잖아요. 저희가 스스로 그런 것들을 만들었어요. 사월 일일을 네일데이로 <laughs> 만들어가지고 그날 저희가 한 달 매출에 어, 거의 초반에 딱 사월 일일 딱 되자마자 그 분위기 up을 확 시킵니다. 그러면서 하루 매출이 육백만 원이 나와요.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하루 매출 육백만 원, 하루 매출 사백만 원, 최소 하루 매출 이백만 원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네일데이 이벤트 단 하루, 일 년에 단 하루 이렇게 해가지고 네일데이 이벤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저희가 텐텐데이 이벤트가 있습니다. 텐텐데이 이벤트는 시월 십일 그날 또 한 번의 이벤트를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하면서 고객들을 유입시켜서 고객들이 회원권을 높여서, 그러면 그 회원권이 높여진 상태에서 그걸 쓰다 보면 고객님들도 자연스럽게 내가 저단가의 회원권으로 하다가 거기에 습관이 들어서 고단가의 회원권으로 꾸준하게 쓰실 수 있는 고객들로 만들어집니다. 네. 또 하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프리미엄 베이스 젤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제가 어, 얼마 전 영상에서도 아마 기억이 나는데 고객들은 손톱에 건강한 제품을 사용하길 원한다 라고서 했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맞춰서 저희는 어, 비건 젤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고객들한테 이걸 어떻게 유입을 시키느냐. 한 손은 여러분들이 원래 쓰시던 베이스 젤을 쓰시고요. 한 손은 프리미엄 베이스 젤을 쓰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손 한 손이 서로 비교가 되겠죠. 나중에 오프할 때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고객한테 우리가 그렇게 영업을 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경험 마케팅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고객에게 어, 나 이쪽 프리미엄 젤로 했었던 손톱 나중에 오프할 때 좀 더 건강한 것 같아. 그 다음에 어, 좀 느낌이 좋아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프리미엄 베이스 젤을 판매하거나, 그래서 킵해서 사용하게 하거나, 혹은 오실 때마다 꾸준하게 프리미엄 젤을 추가로 쓰실 수 있도록 객단가를 올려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례별로 몇 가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으십니다. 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제가 사례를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매장에 몇 가지는 좀 응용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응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올해 다시 한 번 더 매출 이백 퍼센트 이상 신장할 수 있도록 바라고요. 어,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좋았다면 아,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밑에 저희 링크, 링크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요, 포어스 카카오 채널로 여러분들께서 어, 매출이라고 적어주시면은요, 사실은 이게 한 열 가지 정도의 제가 전자 피디에프 파일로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내가 매장 운영하면서 어떻게 하면 매출을 더 올릴 수 있을까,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거나 질문 주시면 제가 여기 밑에, 밑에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답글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창업을 응원합니다.